교육부는 학교폭력 근절 종합대책을 통해서 2026학년도부터 대학 입학 시 학교폭력 조치사항 반영을 의무토록 했습니다. 2025학년도 대입 전형 내 학교폭력 조치사항 반영 현황을 따르면요. 자료를 제출한 134개 대학 중 61곳이 학교폭력 조치사항을 전형평가에 활용했다. 결과적으로 약 75%가 불합격 처리됐다라는 통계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아직 개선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소년범의 경우에는 대학 입시 과정에서 확인할 수 있는 절차가 있습니까? 학교폭력 가해 학생은 대학 입시 과정에서 불합격되는데 이보다 심각할 수 있는 강력범죄 등의 소년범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응하는 매뉴얼이라든지 기준이 없다라는 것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불공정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최근에 청소년들의 강력범죄 수위가 점차 높아지면서 이 소년범에 대한 논의라든지 사회적 불안이 우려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네.
물론 장관님 말씀처럼 소년범에 대해서는 잘못에 대한 반성의 기회를 주고 사회 복귀를 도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소년범에 대해서 무조건적인 관용을 베풀 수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